안녕하세요. 오늘은 3월 29일 수요일입니다. 저는 운동 갔다 왔고, 운동 갔다가 끝나고 바로 밥 먹고 아는 누나 매장에 가서 잠깐 이야기하고 강아지 좀 보고 놀다가 집으로 왔습니다. 제가 자주 가는 돈가스집이 있는데 거기가 오전에 가면 줄을 서야 돼요. 11시 오픈해서 2시, 3시까지 하는데 오전 장사를 11시에 오픈하면 대기가 한 20, 30명이 돼요. 그러니까 그 전에 가서 대기를 쓰고 먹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줄을 서야 돼요. 재수가 좋으면 좀 짧게 서고, 재수가 없으면 막 1시간씩 기다려, 1시간 이상 기다려야 돼요. 그리고 그것도 한 70그릇 오전에만 그 정도 하고 끝냅니다. 그래서 오전에 먹는 게 되게 힘들고, 그래서 제가 오후에 운동 끝나고 바로 가서 먹었어요. 히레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고, 제가 유일하게 동네에서 먹는 돈가스집이에요. 부천에서 그 집보다 맛있는 집이 있을까 싶을 정도 맛이거든요. 예전에는 가격도 엄청 저렴했어요. 말이 안 되는 가격이었어요. 예전에 한 2, 3년 전이었나? 처음 오픈하고 한 3개월, 4개월 됐을 때부터 다녔거든요. 8,000원이었거든요. 근데 그 맛이 8,000원의 맛이 아니야. 그 당시에도 제가 그걸 먹으면서, 아니, 그 집에 처음 가면서 8,000원? 싸네? 하고 한번 먹어봐야지 뭐 맛은 그냥 그렇겠지라고 생각하고선 들어갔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고기 굽는 것도 그렇고 고기의 질도 좋고 소금에 찍어 먹었을 때도 그렇고 뭐 기타 샐러드랑 같이 먹어도 맛있고, 그래서 제가 거기 되게 자주 갔는데 예전에는 오전 장사만 해서 줄 서는 게 싫어서 잘 안 갔어요. 주말에 가면은 그냥 쓰러져요. 한 3주 전에 갔을 때 한 1시간 40분 기다리고 먹었어요. 근데 오후에 가면 바로 가서 먹을 수 있어요. 5시에 오픈하거든요. 바로 가서 먹고 아는 누나 매장에 갔죠. 그 가격이 지금은 히레가 11,000원인데 뭐 그 가격도 제가 봤을 때는 말도 안 되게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 정도 퀄리티의 돈가스를 11,000원에 준다? 뭐 저는 혜자라고 생각합니다. 거기 그리고 새우도 되게 크게 맛있게 잘 줘요. 근데 저는 새우를 그렇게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그렇게 먹고 친한 누나네 매장에 가서 원래 커피 안 마시려고 그랬는데 누나 커피 시켜줘갖고 어쩔 수 없이 먹었어요. 그리고 거기 강아지 꼬미라고 있는데 그 강아지는 어렸을 때부터 날 무서워했어요. 저는 강아지 같은 경우 잘 많이 안아주거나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. 많이 만지거나 이러지도 않고, 그리고 제 목소리가 낮아서 그런지 어렸을 때부터 이상하게 절 무서워했어요. 계속 나만 보면은 막 이렇게 귀 이렇게 뒤로 막 넘어가고 막 이렇게 움츠려들고 도망치고, 그래서 더 귀여워요. 걔가 나만 보면 괜히 쫄아. 다른 사람들한테는 안 그래. 다른 그 누구한테도 안 그래. 주인한테도 안 그러고 뭐 다른 어떤 사람한테도 안 그러는데 꼭 나한테만 그래요. 쇼핑몰로 맨날 데리고 오거든요. 누나 하는 장사하는 대로. 그럼 거기 주변 사람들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다 예뻐해요. 다 예쁘다 예쁘다 하는데 나는 그냥 인사 정도 하고 별말 없어요. 막 쓰다듬거나 하지도 않아요. 강아지들 그렇게 하면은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해서. 걔는 유독 나만 무서워. 내 목소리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돼. 그거 말고는 때린 적도 없고 때릴 이유도 없고 되게 조그만 포메리안, 요만한 포메리안이에요. 그래서 항상 사람들이 너가 분명히 때렸을 거라고, 어? 너 분명히 안 보는 데서 때렸지 그러고. 진짜 귀여워요. 걔가 귀여운 이유는 내 <laughs> 눈치를 봐서 귀여워요. 그러면서 손을 달라 그러면 손을 줘. 골 때리는 애예요. 다른 사람들한테 막 으르렁거리고 막 그러다가 내가 하면 이렇게 움츠려갖고 내 목소리만 들으면 그냥 되게 귀여운 애예요. 그래서 걔랑 좀 놀아주고 힐링하고 집으로 왔습니다.
야, 꼬미, 일로 와봐. 야, 너 왜 못 들은 채. 꼬미, 꼬미 일로 와. 손. 손. 아유, 예쁘다. 잘했어. 참 어이없네. 저기서 못 들은 채 하고 있네.
좀 멍 때리고 앉아있다가 주식 오늘 어제 말한 대로 이녹스첨단소재 더 올랐죠. 제가 팔면 더 오르더라고요. 더 오를 것 같았어요. 그 차트 자체나 뭐 이런 게 매수한 형태도 그렇고 기관이랑 더 오를 것 같았는데 그냥 팔았습니다. 다른 분들 더 행복하라고. 그리고 오늘 레이도 팔았어요. 그것도 한 10만, 그거는 100만원 넣었는데 한 10% 정도 올라서 또 10만원 벌고 팔았습니다. 그리고 오늘 jw생명과학 200만원어치 샀고, 휠라홀딩스도 조만간 내일 좀 더 살까 생각 중이에요. 판 돈으로 또 사고 뭐 이렇게 하니까. 휠라홀딩스 지금 외국인들이 엄청 매수하고 있어서 차트도 괜찮고 좀 더 올라갈 것 같아서 그거 좀 매수했다가 먹으면 팔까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저는 밥을 아까 먹어서 배고프지가 않아요. 돈가스를 먹으면 너무 배불러서 뭘 해야 될지, 집을 치워야 될지, 빨래를 해야 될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